어, 존버.
존버, 오케이.
어, 존버는 승리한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어, 아무거나.
아무거나가 아니라 정해주셔야죠. 아, 그럼 칼할게요.
아, 저, 네.
오케이, 바로 showdown 시작하겠습니다. 그, 호랑씨가 오더하는 거예요. 저는 대답만 합니다.
네.
네.
아,
Let's brawl.
그때부터 불안한데.
어디로 가죠, 이제 저희?
상자 먹읍시다.
네.
앞에 크로우.
네. 때릴까요?
네. 아니다.
아, 때렸는데.
아, 상자 먹고 튀어.
튀어, 튀어.
튀어. 아유, 너무 아파. 이거 아래 상자 먹어요.
알겠습니다. 먹겠습니다.
네.
이제 어디 가죠?
어, 존버.
존버, 오케이.
어, 존버는 승리한다. 뭐지, 저거? <laughs> 저거 발리. 뭐야? 뭐 하자는 거지, 저 발리?
온다, 온다, 때릴까요?
오면 때립시다.
오케이. 지금 두 팀밖에 안 남았는데? 아니, 세 팀. 기다려요, 존버.
음, 나갑시다. 아니다. 저기 앞에 팸이 있으니까 나갑시다.
잡아요, 잡아, 잡아, 잡아.
잡아!
나이스!
오케이.
지렸다.
이거, 이거, 이거 부숴요.
오케이, 부셨어요. 이제 뭐예요?
존버. 올 때까지 기다립니다. <gasps> 아홉 개야. 때리, 때리시다.
오케이, 오케이. 아, 들어온다.
아, 궁 쓴다, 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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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몰라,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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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아, 잠깐만. 아!
잡았어요. 이제 어떻게 해요, 저?
죽이세요.
죽여요, 어떻게 죽여요?
어,
방법을 모르겠어요.
아, 그냥 죽이세요.
아, 아.
<laughs>
일단 기다릴게요.
파이팅.
왜 뭐예요, 이제?
저거 부셔요.
살아났는데.
저거, 저거 부활하는 거 부셔요.
부활하는 걸 부시라고요?
네.
어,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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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돌려, 돌림판.
어, 잠만.
어, 이겼다.
어?
와,
웃게 하셨어요?
이겼다. <laughs> 돌았더니 이겼네요. 아, 역시 여자 말을 잘 들어야 됩니다, 남자는.
이 사람은, <laughs> 사람은 들어야 돼.
오케이. 다음 판 또 할까요? 또 이렇게 할까요?
네?
네.
네.
역시 사람은 돌아야 돼.
이제 또 어디로 가죠? 상자가 하나도 없는데?
그러게요. 상자를 먹으러 갑시다.
상자가 어디 있는데요?
그러게요.
<laughs> 상자 없는데?
찾아갑시다.